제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이번에는 정석 같은 빌드인데 최고로 능욕할 수 있는 그런 빌드. 맹독충만 주구장창 뽑기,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 그런 거로 가자. 이미 웬만한 엽기 전략들은 다 썼기 때문에 그런 게 제일 나아. 이젠 좀 오리지널하게 가자고. 뭐야, 저 자식이 정찰을 와. 그래 님들 초록 매실 빌드, 조성모 빌드. 조성모씨가 과거에 초록 매실을 찍고 수많은 게이들에게 사랑을 받았었죠. 그때를 생각해보면 이번 빌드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아주 적절한 빌드가 아닐까. 왜냐? 공통점이 있잖아요. 무슨 공통점? 답은 님들이 맞추셈. 6시로 가자. 그런 고로 대군주를 잘 펼쳐주고 최대한 고수인 척을 해야 됩니다. 이번엔 연기가 아니라 진짜 고수예요. 난 고수니까. 드론 쭉쭉 찍어준 다음에 저글링 한번 찍어주고 여기서 상대방 빌드를 확인. 무슨 빌드를 타고 있니? 확인하러 온 거죠. 화염차네요. 화염차 봤으면은 화염차를 막을 수 있는 최고의 빌드. 저글링 발업, 바퀴. 이렇게 가면 화염차가 진짜 잘 막힙니다. 많이 해봐서 이런 거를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저글링 발업된 상태로 한번 쌈 싸먹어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는 바퀴로 마무리. 이런 겁니다. 저글링 한번 쭉 찍어준 다음에 대군주 한 마리 찍어주고 여기서 대기. 대군주 한 마리 버려준다는 생각으로 상대방 안쪽으로 들어와 봅니다. 여왕 한 마리 더 찍어주고요. 여왕은 필수 요소죠. 여왕이 많아야 공중병력들이 상대가 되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스팀팩이에요. 이건 불곰이랑 불고을 찍을 것 같아. 마린 두 마리밖에 안 보여주는 이유도 자기가 불곰 가고 있다는 걸 들키기 싫어서야. 난 다 알고 있어. 너의 모든 빌드를 알고 있다고. 진화장 2개, 3멀티 먹어주고. 왔죠? 의료선? 이거 드론 그냥 이렇게 찢어주면서 저글링 들어오면 돼요. 이러면 알아서 가거든. 한 마리도 못 잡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내려가면서 의료선 때려주고 3대, 4대, 발업된 저글링으로 다 잡고. 보셨죠? 이번엔 진짜 고수라니까. 공방업.
번식지로 변이. 펌핑, 점막, 본진 펌핑. 세 가지를 동시에. 저글링으로 한번 찔러줍니다. 찔러주기만 합니다. 끝내면 안 돼요. 초록 매실로 끝내야 돼. 나는 이기고 싶을 때는 무조건 내가 결정한 걸로 이겨야 돼. 그래야 통쾌하거든. 허접인 척 한 번 더 하자. 아이고! 지금 상대방 심리. 아니 이 녀석 개허접이잖아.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나는 확장 하나 더. 정말 센스 있는 플레이죠. 잉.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미 들켰다고? 뭐가 들켜? 내가 허접인 게 들켰다고? 안 들켰습니다, 님들. 공방업. 그리고 여기서 맹독충의 둥지. 가스 먹고, 가스 먹고, 올드론 찍어주면서 펌핑. 여기도 펌핑해야 되는데 펌핑할 게 없네요. 이걸로 하자. 드론 찍어주고 점막. 얘네로 한번 러쉬 가줍니다. 펌핑. 너네 왜 이렇게 많냐 본진에. 좀 앞마당으로 가서 캐라. 비효율적인 채취를 하고 있어. 대군주 두 마리 들어와 줌으로써 한 번 더 연기를 하는 거죠. 불곰 다 잡아줄 생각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건. 아니 무슨 일이야. 허접인 척해. 나보다 더 허접이라 허접인 척이 안 된다. 도망치자. 이분도 연기가 안 먹히는 상태야. 드론, 투가스, 가시촉수. 여기도 가시촉수, 그리고 포자촉수, 여기도 가시촉수. 수비까지 완벽하게. 저글링 찍어주고 점막 넓히기. 하나, 둘, 삼. 저글링, 저글링, 펌핑, 펌핑, 펌핑. 가스, 가스. 드론, 저글링. 됐어. 좋아, 좋아. 완벽, 완벽. 이 정도 저글링 양이면 충분하다. 더 나오잖아. 곧 있으면 저글링 한 번 더 포텐 터진단 말이에요. 보세요. 한 뭉텅이가 더 올 거야. Pumping, pumping, pumping. 얘들아, 모여라. 변신하자. 변신!
한 마리도 남김없이 다 변신해. 와, 돈 계산 보소. 이렇게 완벽한 돈 계산을 하다니. 수학자급이야. 갑니다, 님들. 초록 매실.
난 네가 좋아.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네가 좋니?
상큼한 초록 음료, 초록 매실.
널 깨물어주고 싶어.
널 깨물어주고 싶어. 지금 깨물러 갈게. 아, 뭐가 날 공격하나? 근데 어쩌지? 난 네가 좋은디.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지뢰가 터졌는데 피해가 안 돼요. 피해가 전혀 피해가 안 돼 지금.
초록 매실.
널 깨물어주고 싶어.
아니야, 잠깐 끄자. 기다려, 기다려. 좀 더 당해주는 연기가 필요할 것 같아. 지금 저분이 내가 올인이라고 착각하고 있을걸? 지가 지금 유리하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좋아, 좋아. 다 죽고 가촉으로 제거해주고 드론 뽑아주면서 일꾼 늘려주고. 감구는 님들이 이미 뽑아놨습니다. 저한테 굳이 뽑으라고 안 해도 이미 뽑혀져 있는 상태죠. 좋아. 다시 한번 가볼까. 네, 수학적인 계산을 통해 정확히 맹독충을 전부 다 만들어보지. 어디 한번 계산을 해볼까. 정확히 1,400원 정도 필요하겠군. 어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너무 놀라워. 이곳에서 무슨 일이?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아무 일도 없었잖아. 돌아가자. 근데 뭔가 일벌레가 사라진 것 같은데 무슨 일일까? 모른 척 해줘야지 이럴 땐. 알고도 모른 척 해주는 거는 신사의 품격이죠. 변신! 정확한 돈 계산! 와씨! 돈 계산 보소. 개쩔죠 님들. 갑니다. 끝낼 때가 됐군요. 한 번 더 갈까? 상큼한 초록음료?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상큼한 초록 음료 초록 매실.
널 깨물어주고 싶어.
깨물러 왔습니다. 아이고, 깨물러 왔습니다.
난 네가 좋아.
본진 쪽에 드랍 막아주는 거지.
너도 내가 좋니?
뭐야, 초록 매실 남았다. 어디다 쓰지 이거?
초록 매실.
널 깨물어주고 싶어.
업그레이드 취소시켜. 이겼다! 초록 매실.
난.